열고요. 자, 이제 손바닥을 앞으로 해서요. 새끼손가락을 파도 타기처럼 하나씩 하나씩, 그 다음에 주먹 쥐고 몸 뒤쪽으로 완전히 보낸 다음에 몸통 옆으로 내려옵니다. 다시 한번 손바닥 앞으로 쭉 펴고 새끼손가락부터 하나씩 하나씩 말아서 감고 주먹 쥐면서 견갑골 꽉 조여주세요. 팔 최대한 뒤로. One. 네, 좋습니다. 또 양팔 스트레칭, 손가락 스트레칭, 손목, 가슴 활짝 열고 견갑골 조이기, 몸통 옆으로 돌아오기, 들숨, 날숨, 들숨, 가슴 활짝. 에, 내쉬는 숨에 하, 몸 풀어주죠. 자, 이제 우리 중심 한번 더 잡고 털고 갈게요.